혼자서 볼 목적으로 제작하는 경우 처벌될 수 있습니다. 요즘 생성형 AI의 기술 발전이 놀랍습니다. 텍스트 요청 한마디에 그림과 영상을 만들기도 하고 이미지를 입력하면 이를 활용한 영상마저 제작해주기도 합니다. 이에 따라 최근 실제 존재하는 사람들의 이미지를 생성형 AI에 입력해서 음란물을 제작하는 경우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흔히 딥페이크 성범죄라고 말하는 형태인데요. 성폭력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에서는 사람의 얼굴, 신체 또는 음성을 대상으로 한 촬영물, 영상물 등이라고 하는데요. 대상자의 의사에 반해서 성적 욕망 또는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형태로 편집, 합성, 가공한 자에 대해서 처벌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형량이 굉장히 셉니다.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2024년 10월 이전에는 딥페이크 허위 영상물을 반포 등을 할 목적으로 편집, 합성, 가공하여야 처벌할 수 있었습니다. 즉, 배포할 목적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2024년 10월 법 개정으로 반포 등의 목적이 없는 경우에도 처벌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즉, 혼자 볼 목적으로 제작만 하더라도 처벌될 수 있게 된 것이죠. 형량도 불법 촬영물과 동일한 수준으로 처벌이 강화되었다는 점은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